2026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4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하영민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리 15개의 홈런. 2루 쪽 2루수 1루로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4할 8푼 6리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3루 땅볼 3루수 1루에서 아웃, 투아웃. 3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공수교대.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폰세 선수입니다. 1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 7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다음 타자는 카디네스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6리 2구 맞겠습니다. 스윙 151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이대호 선수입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5리. 초구 보겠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8리 18개의 홈런 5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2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3리 10개의 홈런 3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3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키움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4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152km 빠른 공.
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
타석의 주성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9리 2개의 홈런 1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9푼 1리 8개의 홈런. 센터 쪽 떴는데요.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7리 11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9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1리 1개의 홈런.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오지환 시즌 2호 홈런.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푸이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파울. 투아웃. 주자는 1루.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처리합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2대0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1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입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54km 빠른 공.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타석의 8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리 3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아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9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7개의 홈런 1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안타가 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타석의 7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초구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담장 근처. 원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홈으로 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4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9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투수가 잡아서 1루로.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로 2루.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폰세 선수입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체인지업을 또다시 던져서 배트를 이끌어냅니다. 완전히 당했어요, 지금은요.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 아웃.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3번 타자 카디네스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헛스윙 152km 빠른 공.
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1-2. 4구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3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스윙 삼진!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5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154km 빠른 공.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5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 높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1and1에서 3구를 때립니다. 1루 송구. 투아웃. 타석의 6번 타자 주성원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3구 기다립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140km대 후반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초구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채은성. 시즌 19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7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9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왼쪽 갑니다. 안타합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살 코스 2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3루 2루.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3루수 땅볼. 3루수! 송구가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따라 들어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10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유격수 땅볼 1루로 1루에서 아웃, 원아웃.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8번 타자 김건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다음 타자는 김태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때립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강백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뒷금을 맞습니다.
타자 입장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실투가 파울이 됐을 때인데 지금이 그 모습이었어요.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6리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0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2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카디네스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 59째 던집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149km 빠른 공 1-1의 카운트.
3구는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2-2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2-2에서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1개째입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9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오지환 시즌 3호 홈런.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황영묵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1리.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황영묵 시즌 3호 홈런. 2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박용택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1리 10개의 홈런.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다음 타자는 푸이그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리 2개의 홈런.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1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떴어요. 파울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 2루 땅볼. 2루수 아웃. 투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3루까지.
교체하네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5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 정면 1루 3아웃. 스코어는 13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멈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2개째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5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바깥쪽 149km 빠른 공 3구 맞겠습니다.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1-2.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3개째입니다. 6번 타자 주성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3아웃. 스코어는 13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1루에 송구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투수 정면 잡아서 1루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3루수 정면 3루수 3아웃 됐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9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자, 키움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 65구째 던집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2km 빠른 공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에는 김건희 선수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14개째입니다.
지금은 두 타자 모두 3구 승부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배트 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탈삼진 오늘 15개째입니다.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